오, 오, 오. 와우. 이건 바로 방탄소년단 사심캠. 음, 저는 제이홉이에요. 가정의 달 맞이하여 방탄소년단 칭찬 프로젝트 의리소년단. 지금 앞에 지민이가 <laughs> 화장실에 가고 있네요. 화장실 간다.
아 왜?
왜 지민?
화장실 가는데 따라와요.
지민이 지금 굉장히 급해 보이는데요, 얼굴이?
안 급해요.
네?
안 급해요. 안녕하세요, 지민입니다.
와, 가정의 달 맞이 방탄소년단 칭찬 프로젝트예요. 바로 의리소년단.
음.
음, 올해 정말 어 리즈죠. 아, 덕담 뭘 해야 돼? 해줄 말이 없어.
아이,
리즈예요. 그러니까 항상 그 리즈를 잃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살 안 쪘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한 가지 더, 우리 지민이 노래도 많이 늘고 춤도 많이 늘고 굉장히 지켜보는 어, 형으로서는 굉장히 뿌듯해요.
요.
굉장히 정말 어, 칭찬해주고 싶습니다. 우리 지민이 어, 어 우리 지민이 <laughs> 우리 지민이 장이 안 좋아. 화장실을 자주 가는데 <laughs>
아, 앞으로 뭐 장활동이 잘 되길.
어 우리 앞, 앞으로 장 활동을 좀 음, 활발하게 하는 그런 지민이가 됐으면 좋겠어요.
감사합니다.
네.
화장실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의리소년단.
결국 난 형을 선택하지 않았다.
안녕하세요. 방탄소년단입니다. 셀프, 셀프캠을 찍으라고 받았는데 형들이 안 찍네요. 그럼 다른 아이돌 분들이 이렇게. 일단 지민이 형은
아 이제 호명이 나한테 했는데.
그래요? 그럼 호비 형은 내가 해야 되겠다. 호비 형 일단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시끄러워요.
아니 덕담을 달라니까
<laughs> 왜 덕담?
덕담을 주고 있냐.
안녕하십니까, 방탄소년단의 지민입니다. 제가 오늘 덕담을 줄 멤버는 제이홉.
아, 이놈의 인기를 어떻게 할 거야 진짜.
항상 이렇게 밝고 <laughs> 카메라로 보니까 왜 이렇게 늙어 보이지?
네.
어쨌든
야, 오늘 나 건들지 마.
<laughs> <laughs> 항상 밝고 명랑하고 내 까불거리는 성격을 가지고 소유하고 계신데 어, 내년엔 더 성숙할 수 있기를.
네. 덕담인가요?
<laughs> 덕담이야. 이제 저 웃음 속에 가, 이제 가려진 이, 이 근심과 걱정거리를 다 없애고 이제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.
네. 네. 오. 오.
오, 아, 아, 그리고 지민이 좀 그만 때리기를. <laughs>
덕담을 주고 싶은 멤버가 있어요?
덕담이요?
네. 자고 있네?
아니요, 다 없어요.
우리 자고 있는 멤버들에게 덕담 한마디 해줘요.
요즘 바쁜 스케줄로 인해 많이 찌들어 있는데 그래도 우리 방탄소년단 무대 위에서만큼은 티를 내질 않더라고요.
아.
네, 전 티 겁나 내는데.
<laughs> 피곤, 피곤해요?
아, 완전 완전 피, 완전 피곤해 진짜.
피곤해요? 그러니까.
잠을 안 자고 스케줄을 계속 하니까 피곤한 건 당연하지만 티 내지 마.
네. 티내지 마. 그게 덕담이에요?
어, 그리고 살?
저는 옆 멤버들한테 좀 덕담 한마디 해줘요.
이 친구는 앞으로 크게 될 친구예요. 이 친구는 일단 잘 때 건드려도 깨지 않아요.
아, 진짜요?
봐봐요.
어.
찌찌를 만져도 깨, 깨네. 깼는데요?
자는 거 방해하는 거 진짜 완전 싫어해요.
너 방해하고 있잖아. 잘 봐. 이 친구는 이렇게 코를 만져도 깨지 않고 턱을 만져도 깨지 않고 입을 만져도 깨지 않고
아니, 키랑 상관없잖아.
아니,
찌찌를 만져도 깨.
<laughs> 그게 덕담인가요?
덕담이지.
어.
자, 이번에 옆에 랩몬스터로 넘어가.
네.
내 문제 바로 깬다.
아, 이 친구 너무 예민한 친구라 안 돼요. 다시 이 친구로 넘어가서 이 친구는 찌찌.
아, 진짜요? 네. <laughs> 약간 지금 약간 덕담이 살짝 이상해졌는데요?
알았어요. 그럼 진짜 제대로 된 덕담 해줄게요.
네.
앞으로 미래가 창창할 아이예요. 어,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 굉장한 장점이 있어요.
그렇죠.
일단 어려요.
아.
어리다는 게 굉장한 장점이죠. 이 친구는 앞으로 크게 될 친구.
네.
이 친구는 머리가 굉장히 어, 뇌가 섹시한 친구이기 때문에
어, 지니어스.
이 친구는 앞으로 뭘 해도 잘 될 거예요. 그 틈에 껴있는 저는 정말 행복한 거죠.
아. 아.
형 덕담하고 있는 거예요?
네, 덕담하고 있어요.
어, 예.
아, 저도 또 덕담하면 돼요? 비 일단 이 내년에는 이제 좀 더 이 성숙해져서 정상적인 말을 좀
네. 네. <laughs> 말을 좀 잘해라. 네.
아니, 잘 할 수 있을 거라고.
악담 아닌가요, 이거?
아니, 잘 할 거라고.
요즘 제가 골프를 배웠어요.
<laughs> 어. 아, 그래요?
진짜 한방감일 거예요.
아, 오케이.
네.
누구한테 덕담해 줄 거야?
한번 끊어갈게요.
네?
한번 끊어갈게요.
아, 네.
아, 그렇게 끊는 거 아니에요.
네, 뭐 어떻게? 아, <laughs>
<laughs> 아, 자, 아, 네.
자, 하나, 둘, 셋, 박수 쳐주세요.
아, 네.
네, 끊어갔었는데 괜찮죠?
네, 아, 네, 똑같이 해드릴게요.
<laughs> 네.
네, 좀만 기다리시고요. 네, 누구한테 덕담을 해드릴까요?
슈가요, 슈가요?
아, 수고요. 뭐 말씀하고 계시니까
약간, 아.
미팅 중이야, 미팅 중.
미팅 중이니까 끊어갈게요. <laughs>
<laughs> 아, 그 벌써 끊어가는 건가요?
아, 네, 끊, 끊어갈게요.
너무, 너무 빨리 끊어가는데? 아, 네.
아, 진짜 끊어야 될 것 같아요.
네네.
끊어갈게요.
<laughs>
<laughs> 너도 끊어, 임마. <laughs>